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비스 기사 읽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JBS 최웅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1월 있었던 다양한 이슈에 대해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기사부터 바로 읽어볼까요? 자, 훈훈한 소식이네요. 논산시 고향사랑 기부금이 14억을 돌파했대요. 2년 연속 충청권 1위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논산시가 2024년 고향사랑 기부제에서 14억 1,800만 원을 모금하면서 2년 연속 충청권 1위를 달성했습니다. 지난해 대비 무려 218% 초과 달성한 이번 성과는 소액 기부자들의 자발적 참여가 크게 기여했으며 특히 수도권 20대, 40대가 절반 이상을 차지해서 눈길을 끕니다. 50%죠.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한 답례품, 특히 딸기를 비롯한 육군병장 브랜드 제품들도 큰 호응을 얻었고 제2의 고향 전략을 통해서 전역 장병, 명예시민 위촉식 및 관광객 유치 등 지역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성공적으로 정착시켰다네요. 자, 논산시는 앞으로도 기부금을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운용하며 기부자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해 농특산물 가치 제고와 지역 발전에 더욱 힘쓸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훈훈한 소식이었는데요. 우리 김 PD님은 기부해보신 적 있나요 혹시?
저는 이제 세상에서 제일 불우한 게 저기 때문에 저한테 매일 기부하고 있습니다.
기부를 해본 적이 없단 말씀이네요.
기자님은 기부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많이는 못했지만 유니세프에도 해봤고 뭐 헌혈도 하나의 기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따지면 저도 해봤죠.
그렇게 말하면 뭐 제가 뭐가 됩니까? 자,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 양촌면 KDI 반대, 이 반대 측이죠. 공무집행 방해로 그리고 폭력 혐의로 결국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논산시 국방군수 사업의 핵심인 KDI 및 KDS 공장 유치에 무력으로 반대해왔던 A씨가 폭력 시위 혐의로 징역 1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네요. 이어 B씨와 C씨도 불법 현수막 철거 공무원을 흉기로 위협한 혐의로 재판을 지난 21일 날 했죠. 이들은 트랙터 경운기, 목책 등을 동원해서 공장 진입을 방해하고 교통 흐름까지 지장을 줘서 지역 주민들에게 불편과 불안을 야기했습니다.
논산시가 추진하는 국방군수산업은 육군훈련소, 육군항공학교, 국방대학교 등 기존 국방 인프라와 연계해 지역경제 활성화 및 청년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반대 측도 안전 문제 등을 내세워 왔으나 시와 업체 측은 국가 차원의 철저한 안전감시를 강조하며 주민 지지를 얻고 있고, 이제는 폭력 시위를 멈추고 지역 발전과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서 대화에 나서야 되지 않을까 한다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죠. 자, 우리 김 PD님은 혹시 KDI가 뭔지 아세요?
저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군수 공장으로 알고 있고요.
그럼 우리 KDI가 혹시 논산에 이제 들어오면서 어떤 지역 경제 효과를 창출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그분들이 뭐 대전이나 뭐 타 지역 가가지고 소비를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평일이나 이럴 때는 논산 시내까지 와가지고 소비를 할 거니까 그런 반사이익을 좀 얻지 않을까. 그리고 그 정도 연봉의 대기업 같은 그런 데가 들어오면은 저라도 이제 마음이 아, 내가 좀 더 열심히 해봐가지고 저기를 한번 지원해볼까라는 생각도 들 것 같고,
자, 정리하자면 스펙이 된다면 저희 회사를 그만두겠다. 자, 세 번째 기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국적인 그런 분노를 일으킨 사건이죠. 이것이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이제 알려진 사건인데, 자, 제목은 삼촌으로 불린 50대 남성 1심에서 징역 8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전국적인 정말 분노를 일으킨 사건인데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법원은 삼촌처럼 지내던 50대 남성 A씨가 부모님 지인의 딸 B씨, 20대죠. 20대를 여러 차례 성폭행하고 그 결과 B씨가 정신적 충격으로 극단적인 선택에 이르게 한 혐의를 대부분 유죄로 인정했죠. 그래서 A씨에게 징역 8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B씨 사망 이후에도 합의에 의한 성관계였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유포해 사자 명예훼손 혐의까지 받았고, 재판부는 A씨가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피해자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힌 점 등을 양형에 반영했죠. 해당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 전국적으로 알려졌고, 피해자가 지적 능력이 4세 수준으로 퇴행하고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실이 보도돼서 아주 큰 그런 공분을 샀습니다. 혹시 만약에 가족이 이런 피해를 당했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가족이 이런 피해를 받았다는 것 자체도 생각하기 싫고 저런 판결이 내렸다는 것 자체도 너무 화가 날 것 같고요. 저는 성범죄자에 한해서는 진짜 물리적 거세가 필요하지 않나.
<laughs> 잔인하군요. 그렇죠. 이게 지금 1심에서 징역 8년을 선고받긴 했는데, 이제 일부에서는 8년이 너무 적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제 씁쓸한 소식은 뒤로 하고, 자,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논산에서는 가장 이제 큰 축제죠. 논산 딸기 축제가 오는 3월 27일부터 30일까지 개최한답니다. 기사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산 딸기 축제가 오는 3월 27일부터 30일까지 논산 시민가족공원에서 논산 딸기 세계를 잇다 라는 주제로 개최가 됩니다. 자, 논산시는 이번 축제를 통해서 딸기 관련 다양한 먹거리와 신상품을 선보여서 농가 소득을 높이고 방위산업 전시와 KDI와 그런 국방산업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지역 특산물 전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오는 2027년도 논산 세계 딸기 산업 엑스포의 성공을 위한 디딤돌로 삼는다는 계획이 있다네요. 이제 백성현 시장님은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하는 논산 딸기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 2023년 문화체육관광부 예비축제, 2025년 충남 진품축제로 선정되는 논산 딸기축제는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그런 축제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자님 이번에 그 딸기 축제 관련해서 자카르타 가신다고 들었는데 자카르타 행사 짤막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자카르타 행사는 이제 이 딸기를 세계로 수출하고 또 이제 그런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자카르타에서 이제 박람회를 동시 개최하는 건데요. 뭐 세계인들에게 이제 우리 논산 딸기에 대한 그런 맛도 보여주고, 딸기뿐만이 아니에요. 사실 논산에 있는 농식품, 그런 뭐 농산물 이런 것들을 시장님이 직접 가셔가지고, 백성현 시장님이 직접 가셔서 그런 걸 이제 또 소개하고 또 그런 행사를 갖는 자리를 저희 이제 지역 기자들도 같이 따라가기로 했죠. 다음 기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논산시 청년단체들이 소멸도시 논산시 살길은 국방산업뿐이라며 KDS 지지 현수막을 걸었어요. 기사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논산시 양촌면에 위치한 방산기업 KDS 공장의 가동을 일부 반대 세력이 막으려 하자 지역 청년단체들이 소멸의 도시 논산의 미래를 위해 국방산업 유치를 지지하는 현수막을 내걸고 적극적인 목소리를 냈답니다. 이들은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서 방산기업 유치가 필수적이라고 강조를 했고, KDS를 폭탄 공장이라고 부르면서 폄훼하는 반대 움직임을 중단해 줄 것을 호소했죠. 실제로 청년단체 회원들이 공장을 직접 견학도 하고 안전성과 근무 환경 등을 확인한 다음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논산훈련소, 육군항공학교, 국방대학교 등 풍부한 국방 인프라를 활용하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경쟁력 있는 도시로 거듭날 수 있다는 입장이래요.
한편 논산시는 국방국가산업단지 조성을 통해서 약 2조 8천억 상당의 경제적 편익과 신규 일자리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며 최근 충남도와 LH와 협약을 맺어가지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선다는 예정입니다. 아까 그 국방산업 기사와 또 연계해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사실상 논산에서 이게 대립이 좀 있죠. 반대와. 그러다 보니까 직접 청년들이 여기를 가본 모양이에요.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논란이 되는지. 저도 이쪽에 이제 갔다 온 청년 단체 분들 중에 몇 분을 알고 있는데 물어보니까 사실 긍정적인 입장을 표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직접 일하는 근로자들한테 물어보고 뭐 복지는 어떻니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긍정적으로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 PD님도 능력이 된다면 회사를 그만두고 여기를 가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laughs> 이렇게 한 명을 보내버리는, 또 제가 얼마 전에 쇼츠를 하나 봤는데 그런 이제 무기가 이제 떨어지는 그런 것들이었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laughs>
근데 댓글이 상당히 우호적인 반응이었어요. 도대체 이런 좋은 걸 만드는 회사가 어디냐? 긍정적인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달렸어요. 거의 막 1000몇 개 이상씩 달리고.
저도 이제 기자님이 공유해 주셔서 해당 쇼츠를 봤는데 댓글 봐보면은 이제 아, 우리나라도 이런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우리에도 무기다. 그리고 국방이 절대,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런 반응들이 거의 주를 이루더라고요.
자, 좋습니다. 오늘의 기사 여기까지 다 읽어봤고요. 오늘의 이제 기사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오늘 각 기사가 서로 연결되는 부분이 좀 많았는데요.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논산시를 위해서 좀 노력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좀 사건도 있고요. 뭐 대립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는 없겠죠. 사실 많은 대화와 협조가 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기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메일로 참여해 주셔도 저희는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방송에서는 이제 2월 달의 기사들을 주로 다뤄볼 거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비스 최웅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